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 학점은행제, 이 심리학 전공에 대한 어, 질문 내용이 올라와서 질문 내용에 한번 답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질문 내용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초등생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. 우연히 이 청소년 사망 원인에 대한 기사를 접하게 되었는데, 이 청소년 사망자 중 절반이 그 극단적 선택이었고 십 년째 사망 원인 일 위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. 어, 있어서는 안 될 상황에 대한 기사를 읽다 보니 문득 저희 아이들이 떠오르면서 남일 같지가 않더라고요. 모든 상황을 예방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생각하던 찰나에 이 청소년 상담 쪽에 어, 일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. 어, 서론이 좀 길었죠. 관련 일을 하려면 어떤 자격증이 필요한지, 얼마나 공부해야 하는지, 어렵지는 않은지가 제일 궁금합니다. 참고로 저는 이 년제 디자인 계열 졸업자라 관련이 없는 직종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, 이 저 같은 비전공자도 어, 가능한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질문 주셨고요. 자, 일단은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조금씩 드려볼 텐데, 아무튼 뭐 말씀하신 내용 때문에 저도 좀 찾아보니까 음, 뭐 이제 십 년 전과 어, 비교했을 때 이 청소년 사망자 수는 줄었는데, 어, 같은 기간 극단적인 선택을 인해서 이 청소년 사망자 수는 좀 많이 다소 늘었다라고 하는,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 코로나십구 유행으로 최근 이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뭐 친구 관계에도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줬다라는 이유도 한몫했고요. 이 스마트폰과의 그런 존 위험군 청소년도 점점 이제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데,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관련 일을 하려면은 첫 번째 질문이었죠. 어떤 자격증이 필요한지 질문 주셨는데, 청소년 상담과 가장 밀접한 직업은 이 교사 외에 이 청소년 이 상담사입니다. 학교에서 뭐 상담사로 활동을 한다라든지, 아니면은 뭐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에 근무를 한다라든지, 아니면 뭐 사회복지기관이나 뭐 청소년 수련관, 뭐 청소년 쉼터 이런 곳 등에서 이 청소년들이 있는 곳에서 대부분 청소년 상담사를 현재 지금 필요로 하고 있는데요. 급수는 현재 일 급, 이 급, 삼 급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, 어, 대부분 상급부터 순차적으로 해서 이 급, 일 급 이렇게 취득을 하시고 계십니다. 아무튼 이 청소년 상담사 상급에 응시를 하시기 위해서는, 어, 상담 분야 관련 학과 사 년제 학위증이, 어, 필요시 되는, 어, 경우가 있다 보니까 아무튼 관련 학과 학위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상담 분야에는 어떤 게 있는지 좀, 좀 많아서 좀 이렇게 정리해봤거든요. 뭐 청소년학, 청소년 지도학, 교육학, 심리학, 사회사업학, 사회복지학, 정신의학, 아동학, 아동복지학, 상담학, 뭐 위 열 개 학과명의 조합일 경우에는 인정을 하고요.
조합된 학과명에 이제 열 개 학과명 이외에 추가적인 문구가 있을 시에는, 어, 이제 인정이 불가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뭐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라든지, 뭐 대학을 중퇴하셨다라든지, 전문대 졸업자, 어, 사 년제 대학을 졸업을 하셨는데 뭐 관련 학과가 아니다 하신 분들은 보통 이 학점 은행 제도를 통해서 많이 진행하시는데, 그 심리학 전공으로 해서 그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하시면은 응시자격 조건이 되신다라는 점, 어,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청소년 상담사 이 자격증 취득 절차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, 어, 응시 자격을 갖추셔야 되겠죠. 일단은 아까 말한 응시 자격을 통해서 이제 필기랑 이제 실기 시험을 보시게 되고, 이 자격 연수 과정을 통해서 최종 이 자격증을 이제 교부받아 볼 수 있다는 점. 자, 그럼 자격 연수라는 게 뭐냐면은, 어, 이제 집합 교육이 있어요. 집합 교육 오십육 시간과 그다음에 사전 과제라고 있는데 이게 사십오 시간, 이렇게 해서 백 시간 이상 진행이 되고 있고, 이 사전 과제 및 이론 실습 등으로 이제 구성되어져 있는데, 이 자세한 내용은, 어, 이 청소년 상담사 국가 자격 연수 보수교육 홈페이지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단에 그 링크 제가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요. 이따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공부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는지, 공부 난이도는 이것도 물어보셨는데, 뭐 최종 학력에 이제 따라서, 어, 아까 뭐 질문자분은 전문대를 나오셨다 보니까 이 학점들을 학점은행제로 가져올 수 있어요. 그래서, 어, 기간은 조금 덜 걸리실 것 같아서, 기간은 이제 질문자님 기준으로 일 년 육 개월에서 뭐 길어봤자 이 년, 뭐 짧게는 일 년 코스도, 어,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, 아무튼 요거는 진행하는 분들마다 플랜이 조금씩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따라서 저희가 전문 컨설팅을 통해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간은 뭐 짧게는 일 년, 뭐 평균적으로 일 년 육 개월, 길게는 이 년 정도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로 잡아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뭐 수업 진행 방식 같은 경우는 학점은행제 자-, 제도 자체라 너무 어렵게 구성되어 있는 시스템이 아니다 보니까 크게 어렵지 않게 뭐 진행할 수 있으시고, 수업은 피씨나 모바일로도 수업이 가능하시고요. 대학교처럼 수업 듣는 거 있고, 레포트 제출하는 거 있고, 중간고사, 뭐 기말고사 시험 보는 거 이렇게 해서 이 백 점 만점 기준으로 해서 육십 점 이상 나오셔야지, 어, 합격이 되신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추가적으로 학점은행제 심리학 전공, 뭐 청소년 상담사, 어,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하단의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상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